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갈라치기만 일삼던 이준석 대표가 결국 역풍을 맞았습니다. 전장연이 지하철 시위를 중단하고 삭발을 하겠다고 하니까 비효율 인지해서 다행이다, 그리고 환영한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준석 대표의 발언을 두고 일부 언론에선 작심 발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냥 이 제목만 얼핏 보면 이준석 대표가 엄청난 결심을 하고 소신 발언을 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김종인 전 위원장은 여당 대표면 좀 참고 자제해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준석은 정치 공부를 다시 해라, 이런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긴 내용이라 간략하게 핵심만 요약해보면 이준석이 정계에 입문한 지 십 년이나 됐는데 나오는 선거마다 세 번 다 떨어져서 마이너스 삼선 중진, 마삼중이란 별명이 붙지 않았습니까? 세 번이나 떨어진 게 다 이유가 있는 거고, 험지 타령을 하지만 아무리 노원구 병이 험지라 하더라도 호남만큼 험지일까? 이런 얘기인 거고요. 민주당 의원들 중에 전재수, 최인호, 박재호 이 세 명의 의원 모두 민주당에 있어 험지라 할 수 있는 부산에서 계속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 당선이 되기도 했다. 훨씬 더 어려운 지역구에서 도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심지어 재선까지 했을까? 한마디로 험지라서 떨어지는 거란 건 변명에 가깝다는 지적인 겁니다. 대선에서도 세대포 이론으로 세대 갈라치기를 시도하고 분열의 정치를 조장하고, 이명박근혜도 최소한 겉으로는 통합의 정치를 하겠다고 했었는데 물론 실제로 지키진 않았지만 말이라도 그렇게 했다는데 이준석은 대놓고 뭐라 하고 있습니까? 당당하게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혐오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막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후보를 두고 팬덤 위주 갈라치기 정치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정작 이준석에 대해서 비판 비난한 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적도 있는 거고요. 게다가 마삼중은 이번 대선 결과를 놓고도 전혀 깨달은 게 없는 게 분명하다. 어쨌든 이겼으니까 자신의 비단 주머니가 적중했다고 생각하는 건가? 라는 비판도 나왔고요. 결국 이대녀들의 반발을 일으켰고 이재명 후보를 향한 많은 이공삼공 여성들의 결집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그래서 이들이 이재명의 개딸들이 된 거고요. 세대, 젠더로도 모자라서 이젠 장애인 비장애인 갈라치기까지 시도하고 있고, 이런 심각한 상황에 기성 언론들은 문재인 대통령 팬덤 정치라면서 비난하던 거에 십 퍼센트라도 화력을 쏟아봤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정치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다. 한마디로 공감하는 마음이 중요한 건데, 이런 공감 능력은 여야, 보수진보, 좌파, 우파를 떠나서 모든 정치인이 가져야 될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런 식으로 잔머리를 굴리는 자들은 결국 자신의 잔머리에 당하게 돼 있는데, 금배지를 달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정치 공부를 다시 해라, 이런 지적입니다. 물론 이준석 대표가 들을 거라 생각하지도 않고요. 어디까지 막 나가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반면 민주당의 박지현 위원장은 너무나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서 많은 주목을 받는 동시에 제이의 이준석을 꿈꾸는 사람들은 엄청난 시기 질투와 비난을 퍼붓고 있죠. 저렇게 반성 없는 이준석 씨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을 하며 대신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막 나가는 이준석으로 인해 코너 몰린 이준석이라는 제이티비씨 보도까지 나올 정도고요. 자성 요구에 대리사과 릴레이까지 벌어진다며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지적한 거죠. 오죽하면 국민의힘에서도 전장연 입장을 들어봐야 된다 라면서 이준석 고립에 대한 얘기도 슬슬 나오고 있고요. 여당 대표 될 사람이 개인 의견이다? 말이 안 된다? 이런 비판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의힘은 뭐만 문제 생기면 그냥 개인 의견이다, 사적인 얘기다 이런 식으로 되도 않는 해명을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정치를 왜 하는 겁니까? 그냥 집에 돌아가서 네티즌의 입장에서 글을 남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이준석 대표는 사과를 하지 않았고 인수위는 거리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 최근 윤석열 인수위도 이런 가관이 없습니다. 연구비 횡령, 갑질, 방탄차 셀카 시작부터 아주 난리가 났죠. 오죽하면 이명박 정부 정책실장은 윤석열 당선자를 향해 민심의 무서움을 알아야 된다, 소통과 협치는 필수고 특히 윤석열 반대 세력도 포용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 윤석열 그런 거 들을 사람이 아니라고 봅니다. 당장 주변 사람들도 답변하지 마십시오, 좌파 기자입니다, 이런 얘기를 당당하게 하는데 앞으로 오 년이 얼마나 험난할지 안 봐도 뻔하고요. 데일리안 같은 언론에선 문재인 박원순 땐 조용하다가 정권 바뀌니 시민단체 시위가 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정부 출범을 앞두고 진보 성향 시민단체가 여기저기서 시위와 집회를 늘리고 있다, 뭐 이런 얘기라는 건데 이러니 당연히 엄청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전광훈, 김문수, 차명진, 조원진 등등 이런 사람들이 광화문에서 했던 건 뭡니까? 그리고 그때 진보 성향 시민단체가 가만히 있었습니까? 문재인 정권에서는 기승전 정권 비판 비난만 하다가 정권 바뀌니까 바로 저렇게 딸랑거리는 기사 쓰는 기레긴 누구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시작부터 취임덕이 오니까 저런 식으로 전여옥 같은 사람은 김정숙 여사를 어떻게든 걸고 넘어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탁현민 비서관도 인도를 위한 배려였다고 오히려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에서도 김정숙 여사의 옷은 특활비가 아니라 사비라고 반박했고요. 근거 없는 가짜뉴스라고 반박하며 사비 부담을 했고 순방의전과 국제행사 등으로 지원받은 의상은 기증하거나 반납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특활비 특활비 타령할 거면 경 일사칠 윤석열 특활비 백사십칠억부터 제대로 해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김건희는 뭐 입고 나오는지 지켜보자, 경 일사칠에 대해서도 어디 언제까지 침묵할 수 있는지 보자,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죠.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생각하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